지구를 얼려버릴 극강의 차가움. 빙하수가 듬뿍. 홍여진 5초 링클 멀티밤 썸머 대탄생. 무더위, 달아오른 피부 쓱쓱쓱 바르면 끝. 피부 진정, 시원, 촉촉함은 물론 주름 위에 싹, 잡티 위에 싹, 미백 주름 기능성 완성. 여름철 스킨 로션 기능성 이것저것 다 필요 없이 단 하나로 끝내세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신 5초 멀티밤이 썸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빙하수가 뜨거워진 피부를 차고 시원하게 진정시켜주고요. 미백, 주름 기능성까지. 무더울 때 5초 멀티밤 썸머.
자외선 노출, 피부 흔적, 뜨거운 피부 바르자마자 시원시원 사르르 진정되면서 잡티 위에도 쓱쓱 하얗게 더 하얗게 미백 효과. 콜라겐 함량 업그레이드. 이마 주름에 쓱쓱, 눈가 주름에 쓱쓱, 팔자 주름에도 쓱쓱, 턱 밑 목주름에도 쓱쓱쓱. 쿨링, 미백, 주름, 보습, 광채, 윤광 6가지를 단 하나로. 여름에도 홍여진 5초 멀티밤 썸머.
무더운 여름 로션 영양크림 바르기 끈적거릴 때 이것저것 다 필요 없고 5초 멀티밤 썸머 딱 하나면 다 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로 하얗게 미백 기능성, 식약처 고시 아데노신으로 탱탱하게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완성. 차고 시원한 빙하수와 히알루론산의 촉촉함이 만나 뜨거운 피부 진정, 붉은기 덜어주는 효과. 애플민트, 타임, 녹차 추출물을 더한 고농축 영양 멀티밤. 짜고 바르고 두드릴 필요 없이 초스피드 단 5초. 외출 시 달아오른 피부 진정, 자외선 노출, 잡티 가득한 피부도 미백. 화장 전에도 화장 후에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즉시 즉시.
뜨거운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켜줘요.
잡티 많은 피부인데 정말 하얘질 것 같아요.
여름에도 5초 멀티밤 썸머 너무 좋아요.
5초에 하나씩 팔린다는 5초 멀티밤. 더운 여름엔 딱 요거 하나로 시원하게 쓱 쓱. 가격까지 4세트가 이 가격 정말 대단하죠?
고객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히트! 5초에 하나씩 판매되는 홍여진 5초 멀티밤 썸머. 최신상 최신 제품 1+1 두 개를 모두 다 기저가 29,900원. 한 통 구매 시 한 통은 무료 체험, 본품 무료 체험 찬스.
진정 미백 주름 효과 없을 시 다 쓰시고 빈통으로 반품해도 됩니다. 100% 환불 보장해드릴게요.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꼭 써보세요.
또 있습니다. 딱 10,000원 추가 시 두 개 세트에 두 개 세트를 더 4개 모두 39,900원에. 여름에도 홍여진 5초 멀티밤 썸머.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지구를 얼려버릴 극강의 차가움. 빙하수가 듬뿍. 홍여진 5초 링클 멀티밤 썸머 대탄생. 무더위 달아오른 피부 쓱쓱쓱 바르면 끝. 피부 진정, 시원, 촉촉함은 물론 주름 위에 싹, 잡티 위에 싹, 미백 주름 기능성 완성. 여름철 스킨 로션 기능성 이것저것 다 필요 없이 단 하나로 끝내세요. 하나, 여름 최적 빙하수로 피부 진정과 쿨링.
아우 시원해. 뜨거운 피부 열을 진정시켜주고 피부가 시원해지고 미백 기능성으로 하얗게 정말 좋아요.
자외선 노출, 피부 흔적, 뜨거운 피부 바르자마자 시원시원 사르르 진정되면서 잡티 위에도 쓱쓱 하얗게 더 하얗게 미백 효과.
달아오르고 뜨거워진 피부에 쓱쓱 바르면 자연스럽게 진정돼서 정말 좋아요.
둘, 쿨링, 미백, 주름, 보습, 광채, 윤광 하나로.
따로따로 바르는 번거로움이 없이 딱 5초 만에 하나로 되니까 정말 편해요.
콜라겐 함량 업그레이드. 이마 주름에 쓱쓱, 눈가 주름에 쓱쓱, 팔자 주름에도 쓱쓱, 턱 밑 목 주름에도 쓱쓱쓱. 쿨링, 미백, 주름, 보습, 광채, 윤광 6가지를 단 하나로.
쓱쓱 손에 묻지 않게 바를 수 있잖아요. <laughs> 화끈거렸던 얼굴이 시원해지면서 미백 주름까지 다 되니까 정말 좋아요.
셋, 초히트 5초 멀티밤 최신 상품.
끈적임 없이 쓱쓱 5초면 끝!
발라보시면 왜 5초 멀티밤이 인기인지 다 아시게 될 거예요.
짜고 바르고 두드릴 필요 없이 초스피드 단 5초. 외출 시 달아오른 피부 진정, 자외선 노출, 잡티 가득한 피부도 미백. 화장 전에도 화장 후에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즉시 즉시.
여름에 끈적거리니까 로션 바르기 진짜 싫은데 멀티밤 썸머 하나면 다 되네요. 바르자마자 엄청 시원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로 하얗게 미백 기능성, 식약처 고시 아데노신으로 탱탱하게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완성. 차고 시원한 빙하수와 히알루론산의 촉감이 만나 뜨거운 피부 진정, 붉은기 덜어주는 효과. 애플민트, 타임, 녹차 추출물을 더한 고농축 영양 멀티밤.
여름엔 가볍게 5초 멀티밤 썸머 딱 하나만 바르세요.
고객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히트! 5초에 하나씩 판매되는 홍여진 5초 멀티밤 썸머. 최신상 최신 제품 1+1 두 개를 모두 다 기저가 29,900원. 한 통 구매 시 한 통은 무료 체험, 본품 무료 체험 찬스.
진정 미백 주름 효과 없을 시 다 쓰시고 빈통으로 반품해도 됩니다. 100% 환불 보장해드릴게요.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꼭 써보세요.
또 있습니다. 딱 10,000원 추가 시 두 개 세트에 두 개 세트를 더 4개 모두 39,900원에.
여름에도 5초 멀티밤 썸머 너무 좋아요.
여름에도 홍여진 5초 멀티밤 썸머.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